자기의 행복한 삶이 내가 어떤 지위와 권력을 가지면은 행복하겠다고 믿는 사람들은 일평생 동안 어떤 권력과 지위를 얻기 위해서 평생을 바칩니다. 또 내가 많은 재물만 모으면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평생 이것저것 돈을 버는 일이라면은 모든 것을 해보면서 돈 벌기 위해서 평생을 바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나름대로 다 행복을 찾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죠. 또 어떤 사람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해서 내가 어떤 원하는 학위를 받기만 하면은 자기의 인생이 행복해질 것이라고 하는 사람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서 여러 학위를 받을 수도 있겠죠. 또 자기가 원하는 취미생활, 여행, 또 좋은 집과 자동차, 좋은 결혼, 좋은 직장, 또 건강한 삶, 다 나름대로 행복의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뭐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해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완전한 행복을 줄 수는 없죠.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은 말씀에 내 인생에 해답이 나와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삭개오라는 한 사람의 얘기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데서부터 그 인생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나죠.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예루살렘을 가시면 예루살렘에, 갈릴리에 가시면 갈릴리에, 오늘 여리고에 가시면 여리고에 항상 특별한 일이 일어나죠. 왜 그랬겠습니까? 예수님은 어디를 가시든지 임의로 가시는 것이 아니고 이미 그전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곳에서 하나님이 내가 이 일을 하실 것을 알려주시고, 또 예수님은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에 순종해서 가시기 때문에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주일 예배 이곳에 오신다 그러면은 이곳에 어떤 일이 일어나시겠죠. 그래서 예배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일이 일어나는 일이 나에게, 자신에게 그 일이 일어나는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셨어요. 여리고는 예수, 예루살렘보다는 지역이 밑이기 때문에 주로 내려갔다고 말합니다. 여리고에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미 준비된 한 사람을 예비하고 있었는데 그 이름은 삭개오라고 이름하고 그의 직업은 세리로서 세리장, 세무서장의 지위까지 올라갔고 또 그는 부자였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그의 직업과 그의 형편이 부자였다는 것이 그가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가를 잘 말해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 세리는 유대인으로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직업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 세리가 된다는 것은 그냥 스스로 내가 죄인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죄인의 대명사가 세리였습니다. 그래서 세리가 된다는 것은 로마 식민지 통치에 있는 유대민족으로서는 매국노와 같은 지위십니다. 로마의 앞집으로서, 앞잡이로서 자기 동족에게 세금을 갈취해서 일부는 로마에 바치고 일부는 자기 개인의 이 사적인 재물로 착복하는 아주 못된 직업이었기 때문에 세리를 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세리가 되면은 유대 공동체에서는 그래서 추방이 됩니다. 이제 너는 우리 민족이 아니다. 너는 로마의 앞잡이다 하는 표시로 회당에도 못 오고 다른 사람과 접촉하는 것도 모든 관계가 단절됩니다. 그 사람과 만나는 사람도 죄인 취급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 사람과 상관할 수가 없습니다. 가족들도 꺼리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그 수십 년 동안 노력한 끝에 오늘 성경에 보면은 세리장이 되었고 부자였다 그랬습니다. 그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죠. 이제 행복할 것입니다. 그런 젊은 시절에 그 행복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으니까. 그런데 부자가 되고 서장이 됐는데도 자기 인생이 결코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된 거예요. 나이 한 오십, 육십이 되었어요. 그에게 돌아온 것은 사람들로부터 매서운 눈총, 배척받는 그 외로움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멸시, 소에서 오는 고독감, 외로움, 그 고통을 견뎌야 되겠죠. 그는 그동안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살아왔지만 사실 얻은 것보다는 잃은 것이 더 많은 마이너스 인생을 살아온 거예요. 종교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잃었고, 사회적으로는 사랑하는 가족도 잃어버리고 친한 친구도 잃어버리고 자기 민족도 잃어버리고, 정신적으로는 마음의 평강과 안정감, 행복을 잃어버렸습니다. 얻은 것이 없어요. 얻은 건 세상의 지위와 돈밖에 없었어요. 나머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남아있는 것은 그냥 세무서장 지위와 많은 돈입니다. 그것이 그 삭개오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을 떠나서 성공만 하면은 행복할 줄 알았으나 성공 뒤에는 더 큰 공허함과 실망감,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사는 대신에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했어요. 이와 같이 사람은 어느 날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이러한 인생의 곤고한 때를 만날 때가 옵니다. 친하던 친구들이 떠나고 사람들로부터 배반을 받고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잘 나가던 인생의 하루 앞에 엎어지고, 그러나 그것이 세상에는 실패 같지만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때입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자기 인생을 돌아보지, 잘 나갈 때는 자기 인생은 돌아볼 기회가 없습니다. 잘하는 줄만 알죠. 한번 하나님의 브레이크를 걸어서라도 인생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 그것이 은혜입니다. 인생에는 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도 하고 사랑하는 가족이 죽기도 하고 사고가 나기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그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니에요. 육신적으로 고통스러워서 그렇지 그때야 제정신을 차릴 기회가 되는 겁니다. 왜 우리 인간은 잘 나갈 때는 사람이 교만해져요. 마음을 낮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딴 사람의 말이 귀에 안 들어와요. 삭개오가 세리가 될, 되려고 할 때 주위의 가족들이 얼마나 말렸겠어요. 친한 친구들이 얼마나 말렸겠어요. 너 그런 인생을 살지 말라고 얼마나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누가 말해도 듣지 않아요. 듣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자기 인생이 깨어지고 넘어질 때예요. 욥기 삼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랬습니다. 왜 우리 인생을 곤고하게 하시겠어요? 왜 우리 인생이 학대당하는 인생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야 귀가 열리기 때문에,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삭개오의 마음은 가난하고 곤고해졌죠. 이게 어느 날 곤고해진 그때 어떤 소리가 들립니다. 자기 동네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가 들려요. 잘 나갈 때는 그 소리가 안 들립니다. 교회 아무리 가보자 해도 소리 안 들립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소리 안 들려요. 자기 인생이 깨어질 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리게 됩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저런 척 만척 하지 않았을 텐데 지금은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혼이 곤고할 때 예수님이 그곳으로 찾아오시는 겁니다. 삭개오는 그전에도 소문을 들었겠죠. 그 예수라는 사람은 자기와 같은 세리도 받아주시고 어떤 죄인도 정죄하지 않고 받아주신다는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는 남의 일이었습니다. 세리라도 다른 세리들의 얘기였어요. 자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달랐죠. 그래서 그 귀가 열렸습니다. 세상에 어느 종교인도 세리를 받아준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착한 사람도 자기 같은 세리를 인간적으로 받아주는 사람은 보지 못했잖아요. 근데 예수라는 그 사람은 자기와 같은 세리도 받아준다는 것이 은혜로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꼭 한번 만나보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지. 소원이 든 겁니다. 만나고자 하는 소원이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에 어떤 소원이 듭니까? 교회에 오고 싶은 소원, 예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소원, 성경을 한번 읽어볼 소원, 기도 한번 해볼 소원이 듭니까? 그 은혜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기 전에 먼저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그랬어요. 어떤 그런 소원이 들어왔다는 것은 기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만지고 계시는 거예요. 삭개오에게 그런 소원을 주신 것은 이미 하나님이 그 마음에 그런 마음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겁니다. 아무도 교회에 그냥 올 수 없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나 자이든 타이든 그래도 가보고 싶은 소원이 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사람 속에 어떤 일을 이미 시작하신 거예요.
세리들은 일반적으로 사람 많은 데 가는 것이 가장 두렵고 꺼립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사람들은 자기를 볼 때마다 원망의 눈초리로 질시하고 미워하고 배척하는데 사람 만나기는 것이 두려울 겁니다. 근데 세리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거리로 나가야 돼. 사람 많은 곳을 나가야 돼. 이건 정말 나가기 힘든 것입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다 자기를 미워하는데 동네 사람들이 모인 그 장소에 가기가 쉽겠어요? 어려워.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그 안에 강한 소원을 주신 거예요. 소원이 없으면 못 나갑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고자 하는 그 소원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꺼림에도 불구하고 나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길 방향, 그 방향, 그 앞쪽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달려가서 그 위에 있는 어떤 큰 나무가 있길래 그 나무에 올라갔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때라도 보기 위해서. 그는 오히려 키가 작은 것 때문에 나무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키가 작은 것 때문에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키가 작은 것 때문에 세상에서는 취직하고 세상에서는 출세하기가 장애물이 됐는데, 키가 작은 것 때문에 나무에 올라갈 수밖에 없었고 나무에 올라갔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입니다. 자, 이거는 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분은 세무서장입니다. 그리고 나이도 지극한 뭐 오륙십 대 됐겠죠. 세무서장까지 되려니까. 이런 세무서장의 지위에서 애기처럼 그 달려간다는 것이 쉬운 것이겠어요? 걸어간 게 아닙니다. 달려갔다 그랬어요. 그리고 지긋한 세무서장이 체면에 나무에 올라간다는 것은 아이들도 아니고, 나무에 올라간다는 것은 아마 제복을 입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운동복 차림도 아닙니다. 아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채통 없는 행동이죠. 이렇게 인간적인 체면과 채통이 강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알아야 됩니다. 인간적인 예의를 따지고 체면을 따지고 자존심 따지는 사람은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소원이 약한 사람은 인간적인 제도에 막힙니다.
이렇게 삭개오처럼 자기의 지위와 체면과 자존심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은 바로 소원입니다. 예수를 만난 소원이 강한 사람은 그걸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겸손한 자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오늘도 이렇게 내 마음에 예수님을 만날 소원이 강하실 그런 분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삭개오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두 번째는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보여주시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지나가다가 뭐 뛰어났겠죠. 나무에 딱 올라갔으니까 그 삭개오를 쳐다보면서 삭개오의 그 마음 중심을 보셨습니다. 삭개오야, 보자마자 이렇게 말해요. 삭개오야, 즉 삭개오 이름을 부른 거예요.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놀라운 일 아니겠어요? 우리 같으면 그냥 어이 그 나무에 올라간 그 조그만 사람 내려와 보시오, 뭐 이렇게. 삭개오라고 이름을 불러줬어요. 예수님 이미 삭개오를 아시고 계시는 거죠. 이름은 그 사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 이미 삭개오가 그동안 세리 생활을 왜 했으며 세리 생활을 하면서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사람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당한 인생을 살았는지, 그래서 저 나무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외로운 심정, 그걸 그 이름에서 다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불러준 거예요. 삭개오야, 네가 그동안 얼마나 외로운 인생을 살았냐. 그러나 삭개오가 그동안 예수님께 나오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그를 불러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때 예수님을 만나고자 그가 예수님께 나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를 불러서 영접해 주신 거죠. 이게 방법입니다. 내가 예수님께 나오기 전에는 예수님이 나를 아시고 계시지만 불러줄 기회가 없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삭개오가 먼저 예수님께 문을 두드릴 때, 만나고자 할 때 예수님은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찾고자 할 그때 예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삭개오는 즉시 내려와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게 준비된 사람의 마음이, 준비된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를 부르실 때 즉시 반응합니다. 그동안 그는 평생 죄만 지은 인생인데 예수님은 자기를 책망하기 위해서 부른 것도 아니고 심판하기 위해서 부른 것도 아니고 사랑으로 조건 없이 받아주신 겁니다. 다 아시면서 자기의 과거에 얼마나 많은 죄, 죄를 지은지 예수님이 아심에도 그냥 받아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격적이겠어요. 삭개오는 그 예수님 앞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지난날의 모든 죄를 인정하고 이렇게 선언했어요. 자기가 부자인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남은 것들은 자기가 부당하게 죄를 지으면서 착취한 그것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네 갑절로 내가 갚겠다. 이게 회개입니다. 이게 회개의 열매죠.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먼저 자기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 지금 떨어져 살게 됐죠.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하고 죄 열, 죄, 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 결단을 통해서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를 다니지만 왜 인생이 안 변합니까? 죄를 회개하는 과정이 없이 무조건 예수님의 복만 받으려니까 그것이 안 되는 겁니다. 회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따를 때 회개에 합당한 축복도 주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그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회개하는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선포한 것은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죄인인 삭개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인생의 전환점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성경이 이렇게 약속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십삼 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세상에서 죽어도 영원한 우리의 영혼은 다시 산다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십 절에 보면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함이라고 했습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마귀의 자녀가 됐어요. 죄를 지으면 마귀에게 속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다 죄를 지으며 살지요. 세상은 더 악하게 죄가 늘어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날 때부터 우리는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떠나 사는 고아와 같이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자녀를 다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랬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의사를 별로 뭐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병자에게는 의사가 굉장히 귀하죠. 내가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별로 뭐 귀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에게는 오직 예수님밖에 자기 인생의 구원자가 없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지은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하나님을 떠나 산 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없이 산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에 그런 우리 죄인들을 찾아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은 것도 아실 뿐더러 우리 인생이 얼마나 곤고한 인생인 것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그 곤고한 인생을 구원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찾게 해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입니까? 삭개오와 같은 사람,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 내 인생에 곤고하면서 영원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자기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